김치냉장고 스탠드형을 찾고 계신다면 위니아 클라쎄 25년형 미니 슬림 소형 모델이 최고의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이 제품은 120리터의 적당한 용량과 슬림한 디자인으로 공간 활용이 뛰어나며 one door 구조로 간편한 사용이 가능합니다.
Artlist.io.
냉장과 냉동 겸용 보관 모드로 주류, 소주 슬러시, 와인까지 다양하게 보관할 수 있어 실용적입니다. 간접 냉각 방식으로 숙성 모드가 있어 신선도를 오래 유지하며 탈취 기능과 파워 크리스탈 보관 용기로 쾌적한 환경을 제공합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사용자들은 크기와 디자인이 세련되고 소음이 적으며 작동이 안정적이라는 점에 매우 만족하고 있습니다. 공간을 적게 차지하면서도 성능이 뛰어나 2인 가구에 특히 적합하다는 평가가 많아 실용성과 세련됨을 동시에 갖춘 이 제품은 꼭 고려해볼 만한 최고의 선택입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